태태실입니다. 오늘은 쿠팡에서 구매해주신 분의 구성소개 영상인데요. 허땡이님께서 구매해주신 5만원어치 일반 랜덤박스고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랩핑지로는 아몬드 까미로 랩핑지 한 세트, 매미 자판기 랩핑지 한 세트, 팥빙수 매미 랩핑지 한 세트, 초코시리얼 여운향 랩핑지 한 세트, 간식토미 랩핑지 한 세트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랩핑지들이 5세트 구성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떡메모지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떡메모지로는 물놀이비 떡메모지 한 권, 다이어리 까미 떡메모지 한 권, 호두 떡메모지 한 권, 이런 떡메모지 한 권, 이런 떡메모지 한 권, 내 마음이 지지 않아 떡메모지 한 권, 가을두부 편지지 떡메모지 한 권, 도토리두부 떡메모지 한 권, 그 다음 인스로는 미니비 인스 한 세트, 요거는 봄, 여름 매미 연결도무송이랑 가을, 겨울 매미 연결도무송 한 세트씩 해서 구성에 들어가게 되고요. 요거 원시인 두부 인스 한 세트, 바닷가 두부 인스 한 세트, 멕시코 두부 인스 한 세트, 사진관 두부 인스 한 세트, 편의점 여운향 인스 한 세트, 레스토랑 여운향 인스 한 세트까지 해서 인스 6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도무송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계속 쓰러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뒤태 가지고 왔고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거 두부 슬레이트 도무송 한 세트, 군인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 택배 수수 도무송 한 세트, 요정 수수, 요거 유니콘 돌고래, 복숭아 천사 수수, 쿠키 수수, 책가미, 공룡 튜브 B, 물풍선 B, 곰둥이, 메카콜라, 메타, 매미식혜, 매성사이다, 그리고 매티 시리즈들, 매미젤리 시리즈, 매미슬라임, 매미 불량식품 시리즈, 요거는 여운향, 요거 폴라로이드 카메라, 요거는 로비어, 그리고 요거 파스타 시리즈도 3종 이렇게 넣어보았고, 그 다음으로 요거는 동전 시리즈거든요. 동전 시리즈도 한 세트씩 넣어보았고, 그 다음 요거 까미랑 요거 로비어까지 해서 이렇게 가격 계산 이렇게는 맞춰주었고, 그 다음 선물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물로는 로비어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볶음밥 로비어 한 세트, 짬뽕 로비어 한 세트, 그리고 불닭볶음면 시리즈들이 요거 한 세트씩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총 7가지 종류입니다. 그 다음으로 요거 매티는 제가 한 세트씩 더 넣어드렸어요. 한 세트씩 소장하고 한 세트씩은 쓰시라고 해드렸고, 블루베리 타르트 소스 한 세트랑 요거 키티 도무송들도 하나, 둘, 세 가지 해서 넣어보았고, 마지막으로 소원부적 도무송도 넣어보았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는 모두 끝이 났고, 그 다음 선물로 소봉투도 한 세트씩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여기에 과자 2종, 그리고 여러가지 젤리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는 모두 끝이 났고, 구매해주신 하땡이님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